하스스톤의 일러스트를 분석해보자. 검은바위산 통합본 코렌 다이어브루입니다. 다들 모여입니다. 검은 무쇠 싸움꾼입니다. 저놈을 잡아입니다. 주정뱅이입니다. 모든 일러스트에 공통적으로 술집에서 깽판치는 검은 무쇠 드워프들이 있습니다. 험상궂은 손님입니다. 술을 마시다가 싸움에 끼고 싶어 도끼를 든 험상궂은 손님입니다. 황금카드는 도끼가 반짝입니다. 대법관 그림스톤입니다. 검은 무쇠 투기장의 우두머리 대법관 그림스톤입니다. 야유하는 군중입니다. 검은 무쇠 구경꾼입니다. 투기장을 구경하며 야유하고 있는 군중들입니다. 패거리입니다. 도적 셋이 어두운 숲속에 서 있습니다. 황금카드는 안개가 자욱하고 눈이 깜빡거립니다. 제왕 타우리산입니다. 검은 바위 나락의 최종 보스이자 검은 무쇠 드워프의 수장인 다그란 타우리산입니다. 불의 군주의 힘입니다. 라그나로스가 쏘는 불덩이 같습니다. 모이라 브론즈 비어드입니다. 제왕 타우리산의 아내 모이라 브론즈 비어드입니다. 화염심장입니다. 많이 뜨거워 보이는 화염심장을 손으로 잡고 있습니다. 부활입니다. 몸에서 빛을 내며 부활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황금카드는 빛이 위로 올라갑니다. 제왕 타우리산입니다. 한 손에는 망치를, 한 손에는 번개를 들고 라그나로스님의 힘을 느끼는 중인 제왕 타우리산입니다. 황금카드는 번개가 지직거리고 뒤에 용암이 위로 올라갑니다. 가르입니다. 남작 게돈과 같이 라그나로스의 충직한 부관인 거대한 흑요암 정령 가르입니다. 마그마 분출입니다. 분출되고 있는 마그마 앞에 누군가 태양 만세 포즈로 서 있습니다. 바위의 습격입니다. 가르와 함께 많은 불꽃의 추종자들이 만세를 하고 있습니다. 불꽃의 추종자입니다. 5마리의 불꽃의 추종자가 용암 위를 건너오고 있습니다. 화염의 드루이드입니다. 변신을 하지 않은 채로 손에서 불을 만들고 있는 화염의 드루이드입니다. 표범 변신 화염의 드루이드입니다. 불타는 갈기와 발톱을 가진 표범으로 변신한 화염의 드루이드입니다. 매 변신 화염의 드루이드입니다. 불타는 깃털을 가진 매로 변신한 화염의 드루이드입니다. 선택 효과를 모두 받은 화염의 드루이드입니다. 표범과 매를 합쳐 와이번과 같은 모습을 한 화염의 드루이드입니다. 황금카드는 모두 공통적으로 화염이 이글거립니다. 남작 게돈입니다. 라그나로스의 충직한 부관인 남작 게돈입니다. 마나 점화입니다. 섬뜩한 모습을 한 남작 게돈이 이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폭탄입니다. 살아있는 폭탄이 폭발하여 오크와 언데드가 날아갑니다. 검은 날개 기술병입니다. 붉은빛 물약을 들고 있는 고블린 검은 날개 기술병입니다. 황금 카드는 물약이 빛이 납니다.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입니다. 화산심장부의 마지막 우두머리 불의 정령군주 라그나로스입니다. 청지기 이그제큐투스입니다. 라그나로스의 가장 충실한 불꽃꼬리 부족 신복인 청지기 이그제큐투스입니다.
청지기의 권능입니다. 타오르는 화염 속에서 사람의 두개골과 삼지창을 들고 있는 불꽃꼬리 수행사제입니다. 불꽃꼬리 수행사제입니다. 불꽃꼬리 종족 셋이 서 있는데 왼쪽에 있는 녀석은 청지기 이그제큐투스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죽어라 벌레 같은 놈 들입니다. 라그나로스가 바닥에서 용암을 내뿜어 피해를 8 주고 있습니다. 임프 두목입니다. 온몸이 검은 털로 뒤덮여 있고 발목에서는 푸른빛이 나오고 있는 임프 두목입니다. 황금카드는 발목에서 나오는 빛의 색이 조금 다르고 일렁입니다. 청지기 이그제큐투스입니다. 솔직히 조금 잡몹같이 생긴 청지기 이그제큐투스입니다. 황금카드는 열기에 모습이 일렁입니다. 대영주 오모크입니다. 검은바위 첨탑의 첫 번째 우두머리 대영주 오모크입니다. 너 박살낸다입니다. 화난 표정을 하고 있는 오우거의 얼굴입니다. 박살낼 시간이다입니다. 아까 그 오우거가 건물을 부수고 있습니다. 흉포한 심장부 사냥개입니다. 사실 그렇게 흉포해 보이지는 않는 흉포한 심장부 사냥개입니다. 황금카드는 입에서 불을 뿜습니다. 사령관 드라키사스입니다. 등에 깃발을 메고 큰 칼을 들고 서있는 사령관 드라키사스입니다. 강렬한 시선입니다. 뿔이 끝까지 있고 깃발도 없는 걸 보니 드라키사스가 아닌 다른 용 같습니다. 드라키사스의 명령입니다. 드라키사스의 부하로 추정되는 용이 무언가를 모으고 있습니다. 용의 배우자입니다. 이 일러스트의 주인공은 아나크로노스입니다. 황금카드는 눈에서 빛이 납니다. 랜드 블랙핸드입니다. 검은바위 첨탑의 마지막 우두머리 랜드 블랙핸드입니다. 문을 열어라입니다. 새끼용입니다. 검은 새끼용이 창틀에 앉아 불을 뿜고 있습니다. 검은 날개 지원병입니다. 용족입니다. 상체만 보여서 몰랐는데 뒷다리까지 있는 용혈족입니다. 탈것 내리기입니다. 기스입니다. 기스가 하늘을 날며 불을 뿜고 있습니다. 옛 호드입니다. 옛 호드 오크입니다. 불타는 숲에서 양손에 도끼를 들고 환호를 하고 있는 옛 호드 오크입니다. 진정한 대족장입니다. 랜드 블랙핸드가 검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용의 알입니다. 품을 필요가 없는지 가시가 돋아있는 알입니다. 황금카드는 수상한 기운이 감돕니다. 검은 새끼용입니다. 부활하자마자 공격하려는 검은 새끼용입니다. 황금카드는 깨진 알 속에서 초록색 액체가 나옵니다. 랜드 블랙핸드입니다. 검은 바위 부족의 족장이자 검은 호드의 대족장 랜드 블랙핸드입니다. 황금카드는 붉은 기운이 랜드 블랙핸드에게 모입니다. 폭군 서슬송곳니입니다. 검은 용군단의 일원으로 네파리안의 부하인 폭군 서슬송곳니입니다. 부화장입니다. 이미 부화한 것 같아 보이는 알 아래에 타락한 알들이 있습니다. 타락한 알입니다. 일반적인 용의 알과 다르게 근육과 같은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색 비룡입니다. 오색 비룡인데 세 가지 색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복수입니다. 무서운 형상을 내보이며 복수를 하려는 블러드 엘프입니다. 황금카드는 몸에서 노란 빛이 일렁입니다. 타락한 벨라스트라즈입니다. 검은 날개 둥지의 두 번째 우두머리이자 와우 역사상 첫 번째 공대 파괴자인데 사실 이 일러스트는 켈레스트라즈입니다. 적색의 정수입니다. 붉은 용 한 마리가 구름 위를 날고 있습니다.
불타는 아드레날린입니다. 엘프의 몸에 불이 붙어 뒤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불꽃꼬리 전사입니다. 청지기 이그제큐투스와 같은 불꽃꼬리 종족의 전사입니다. 황금카드는 열기 때문에 몸이 크게 보입니다. 크로마고스입니다. 검은 날개 둥지의 세 번째 우두머리 크로마고스입니다. 혈족의 고통, 적, 녹, 청, 흑, 청동입니다. 입에서 불을 뿜으며 활강하는 검은 용을 색만 바꾼 카드들입니다. 오색 용족입니다. 날 부분에서 보라색 기운이 뿜어져 나오는 창을 들고 있는 용족입니다. 군주 빅터 네파리우스입니다. 네파리안의 인간 상태 모습인 빅터 네파리우스입니다. 진정한 형상입니다. 네파리안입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 진정한 형상으로 변신한 네파리안입니다. 마법 폭주입니다. 상급 신비한 화살처럼 생긴 비전 마법입니다. 살아있는 용암입니다. 용암이 굳어 만들어진 것 같은 정령입니다. 소용돌이 치는 잿불덩이입니다. 바닥에 재에서부터 소용돌이쳐 불덩이가 된 것 같은 정령입니다. 화염의 피조물입니다. 용암 속에서부터 만들어진 것 같은 정령입니다. 파괴의 화염수호 정령입니다. 용암에서부터 올라와 바닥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황금카드는 몸에서 불똥이 튑니다. 크로마구스입니다. 네파리안이 창조한 오색용 크로마구스입니다. 황금카드는 한 머리는 푸른 브레스를, 한 머리는 붉은 브레스를 쏩니다. 만능 골렘 방어 시스템입니다. 가동입니다. 4대의 골렘으로 이루어진 만능 골렘 방어 시스템입니다. 비전 골렘 가동입니다. 양손에 비전 마법을 모으고 있는 비전 골렘입니다. 맹독 골렘 가동입니다. 오른손에서 맹독을 발사하고 있는 맹독 골렘입니다. 전기 골렘 가동입니다. 전기가 흐르는 주먹으로 바닥을 부수는 전기 골렘입니다. 용암 골렘 가동입니다. 왼손에서 용암을 발사하고 있는 용암 골렘입니다. 용암 아귀입니다. 용암 속에서 나오고 있는 거대한 벌레입니다. 재충전입니다. 구 모양의 물체에서 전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화산 비룡입니다. 화산에서부터 하늘로 날아오르는 검은 비룡입니다. 황금카드는 입에서 불을 뿜습니다. 말로리악입니다. 네파리안의 조수이자 미치광이 연금술사 말로리악입니다. 연금술사입니다. 파랑, 초록, 빨강 물약이 연기를 뿜으며 가마솥으로 들어갑니다. 돌연변이를 풀어라입니다. 돌연변이입니다. 돌연변이 용족 3마리가 서 있습니다. 검은 날개 타락자입니다. 이 일러스트는 사실 굴단입니다. 황금카드는 손에서 지옥 마법이 뿜어져 나옵니다. 아트라메데스입니다. 눈이 먼 장님용인 아트라메데스입니다. 음파탐지입니다. 용의 눈동자에 용의 두개골이 비칩니다. 용 이빨입니다. 검은 용 한 마리가 사람을 먹고 있습니다. 음파 숨결입니다. 아트라메데스가 음파 숨결을 내지르고 있습니다. 징 울리기입니다. 아트라메데스를 무력화시키기 위해 징을 울리고 있습니다.
용기병 분쇄자입니다. 용기병 분쇄자가 창을 들고 돌진하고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용기병 분쇄자의 앞에 불길이 타오릅니다. 네파리안입니다. 검은 바위산의 최종 보스 네파리안입니다. 해당 일러스트는 언데드가 된 네파리안입니다. 오닉시아입니다. 네파리안과 남매 사이인 오닉시아입니다. 오닉시아 역시 언데드가 된 모습입니다. 해골 하수인입니다. 해골 피조물입니다. 해골 하수인이 제로투를 추고 있습니다. 네파리안의 공격입니다. 네파리안이 용사들을 향해 브레스를 쏘고 있습니다. 오닉시아의 발톱입니다. 오닉시아가 발톱 자랑을 하며 날고 있습니다. 용암입니다. 엘프와 드워프가 용암에 휩쓸리고 있고 저 뒤에 심장부 사냥개가 있습니다. 꼬리 휩쓸기입니다. 네파리안이 꼬리를 휩쓸어 바위를 부수고 있습니다. 용족 마술사입니다. 위엄있게 서있는 줄 알았는데 좀 추하게 바위를 붙잡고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손 위에 있는 구체가 빛납니다. 네파리안입니다. 아래에서 모험가들이 네파리안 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네파리안이 브레스를 쏩니다. 신속사격입니다. 오크 여사냥꾼이 빠르게 총을 여러 발 쏩니다. 황금 카드는 총에서 발사된 불길이 차례대로 빛납니다. 용의 숨결입니다. 마법사가 지팡이 끝에서 용의 형상을 띤 화염 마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지팡이 끝에서부터 용의 몸에 일렁입니다. 도끼 투척수입니다. 도끼 투척수가 도끼 두 자루를 들고 던지려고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도끼의 날이 빛납니다. 용암 충격입니다. 검은 무쇠 드워프가 가슴 부분에 용암 충격을 맞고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맞은 부분부터 파동이 생깁니다. 황혼의 새끼용입니다. 앞발을 모으고 귀엽게 비행하고 있는 황혼의 새끼용입니다. 황금 카드는 눈을 반쯤 감았다 떴다 합니다. 화산의 고대정령입니다. 용암 위에 서 있어서 몸에 불이 붙은 나무정령입니다. 황금 카드는 불에서 열기가 나옵니다. 악마의 경로입니다. 지옥불 정령이 바닥을 내리쳐 가르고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멀쩡했던 바닥이 두 줄기로 갈립니다. 검은 무쇠 잠복자입니다. 검은 무쇠 잠복자가 독이 뚝뚝 떨어지는 칼을 들고 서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뒤에 용암과 독이 아래로 흐릅니다. 엄숙한 애도입니다. 드레나이가 빛 아래에서 이번 턴에 죽은 하수인들에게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빛이 드레나이에게 내립니다.